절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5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냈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바리새인들의 비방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본문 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앞주에 우리는 본문 앞에서 귀신 들려서 눈 멀고 <clears throat> 던 환자를 예수님이 치유해 준 걸 보았습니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고 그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때 반응들이 무리들은 너무 놀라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이분 아닌가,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냐 라는 감탄사와 함께 메시아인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바로 바리새인들은 이는 <clears throat> 메시아가 아니다. 귀신의 힘을 빌려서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능력을 행하는 자다라고 하면서 그 무리의 반응을 완전히 잠잠케 해버리고 그들의 기대를 산산이 무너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25절부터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어진가에 대하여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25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불순한 생각과 의도에 대해서 전체적인 윤곽을 잡으셨다. 그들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또 어떻게 행하실지에 대하여 예수님은 전체적인 윤곽을 알고 계셨고 또 그들의 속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잘못을 바로 잡기 위하여 예수님은 네 가지의 논거를 들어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25절로 26절입니다.
다 보십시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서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은 우리들이 그쳐 익히 알고 있는 법칙을 통해서 그들에게 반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나라냐면 집안에서 싸움이 서로가 싸우는데 어떻게 잘 될 수 있겠느냐. 나라가 서로 매번 싸움만 하고 있는데 그 나라가 잘 될 수 있겠느냐. 그 얘기를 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라, 동네, 집 이렇게 나오는데요. 나라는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 어떤 힘으로서 왕권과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를 설명한다 할 수 있고요. 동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 안에서 조금 더 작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집단을 말하고요. 이제 가정, 집은 더욱더 작은 이 공동체를 말하죠. 그 가정 안에 가장이 중심이 되어서 어떤 질서가 세워지고 그 질서 속에서 잘 운영되어져 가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만일 그 안에서 자식을 쫓아내고 서로가 싸움만 하고 있다면, 분쟁만 하고 있고 서로 전쟁만 하고 있는 가정이라면 그 가정이 평안할 수가 없겠지요. 또 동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헐뜯고 싸우는데 그 나라가 잘 될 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을 만일 쫓아낸다면, 내가 바리새인의 힘을 얻어서 쫓아낸다면 어떻게 나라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겠느냐라고 하면서 26절에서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귀신 들렸던 사람을 쫓아냈거든요. 그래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치유해 줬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만일에 귀신을 쫓아냈다고 한다면, 그러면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는 격이 되니까 과연 그 사탄의 나라가 정상적이겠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26절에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탄의 나라에는 사탄만이 오직 귀신의 왕으로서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의 부하를 쫓아내는 역할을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잘 운행되어 갈 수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저 마구제비로 야, 니 쫓아내고 더 멸하고 괴멸시키고 한다면 그 나라가 잘 될 리는 없습니다. 특히 사탄은요, 합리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는 분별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일에 내가 예수님이 사탄의 힘을 얻어서 그 귀신을 쫓아낸다면 이 분별력이 있고 또 합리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탄이 그것을 허용해 주겠느냐 이 말이에요. 자기 나라가 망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그 사탄의 나라가 존재하고 있고 그 사탄이 자기들의 왕국을 세워가고자 하는데 서로 죽이고 쫓아내고 하면서 분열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지금 예수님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서로 싸우는데 내전이 있는데 잘 될 리가 없고 또 가정이 서로 매일 분쟁만 하고 싸우는데 잘 될 리가 없는 것처럼 이 사탄의 나라도 당연히 쫓아내는 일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우두머리를 바알세불, 그래서 바알세불이 우리에게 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의구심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그들의 반응은 예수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자기들이 섬기던 어떤 신의 이름으로 쫓아낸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여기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26절에 뭐라고 하냐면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이라고 얘기해요. 귀신의 우두머리를 바알세불이 아니라 사탄이라고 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로부터 사용되어던 우상의 이름이 바알세불이었는데 그것을 예수님은 의미가 없어요. 우상의 이름 빌려다가 한들 뭐가 있겠어요? 중요한 건 사탄이 그들을 지배하고 사탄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 배후에는 누가 있다고 보냐면 사탄의 역사다라고 지금 예수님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세불은 예수님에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진짜 적은 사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여기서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인간을 대적하는 원흉이자 적대자입니다.
이 사탄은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자기의 왕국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술을 사용할 줄도 알고요. 마귀를 졸개로서 거느리고 타락한 천사들은 그들을 돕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적그리스도는 사단으로부터 어떤 권세와 능력을 갖습니다. 그것을 받아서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하고 거짓 선지자들 또한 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거짓 선지자들은 이 사탄을 영화롭게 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사람들은 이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우상 숭배하는 것 같지만 실은 누구에게 지배당하고 있냐면 사탄에게 지배당하고 있다는 모습을 예수님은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그들을 쫓아낸다면 그 사탄의 나라는 분쟁하는 나라가 되고 서로 싸움의 나라가 될 텐데 과연 이것이 옳겠느냐라고 지금 질문하면서 예수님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논거는 뭐냐면 27절 보십시다. 또 내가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했거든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서 쫓아내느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 귀신을 쫓아내는 축기 사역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먼저 너희 아들들이라는 말씀을 먼저 살펴보십시다. 여기 너희 아들들이라는 표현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의 가르침을 받고 바리새파에 속했던 사람들 중에 실제 유대인 그때 당시 사람들은 축기자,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 또는 마술사란 이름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 귀신을 쫓아내던 사람들이 언제부터 있었는가라고 하는 역사를 뒤져보면 솔로몬 시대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 시대부터 쭉 내려오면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특히 초대교회는 그것을 전문으로 하는, 귀신을 쫓아내는 역할 사역을 하는 전문 사역자들이 있을 정도로 초대교회 안에 그런 귀신 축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 스스로 하는 말이 우리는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또는 신의 능력으로 라고 하는 내용들을 설명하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예수님에게는 너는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 아니냐, 사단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는데 그러면 너희의 제자들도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쫓아내는 것이냐, 이렇게 예수님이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 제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일한다고 하고 예수님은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일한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만일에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그럼 너희의 제자들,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누구에 의거해서 누구를 힘입어서 그를 쫓아냈느냐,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귀신의 능력으로 치부해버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그러면 오늘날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예, 귀신을 예수 이름으로 쫓아낼 수도 있고 성령의 능력으로 쫓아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잘못되어진 귀신론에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이 귀신이 예를 들어서 우리의 조상이 죽어가지고 한 맺혀서 구천을 떠돌다가 귀신이 되었다거나 이런 식의 귀신론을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논거와 좀 빗나가니까 나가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질문은 이거예요. 당시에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 누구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느냐? 이게 예수님의 두 번째 논거였습니다. 자, 세 번째 논거입니다. 27절 보십시다. 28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논거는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은 성령님의 힘입어서 행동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내가 하는 사역은 성령에 의거해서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가 지금 이 사역들을 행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만일 내가 귀신을 따라서 바알세불을 따라서 사역을 한다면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없고 하나님이 구약에 예언했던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분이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나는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성령에 힘입어서 사역하고 있다. 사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서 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구약이 메시아에 대해서 약속하고 있고 그 약속한 내용이 바로 자신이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능력을 행하실 것이고 그 메시아가 사탄의 권세를 깨뜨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은 바로 그 성령님의 의거에서 힘입어서 행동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능력, 자신의 어떤 신적인 능력으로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성령에 힘입어서 그런 사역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그저 그냥 내 능력에 의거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되어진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령을 힘입었다는 그 자체가 구약에 예언되어진 말씀대로 자신이 사역하고 있고 자신이 약속하신 메시아임을, 구원자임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지금 나타난다면 그것은 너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를 그들은 기대하고 있었고 예수님은 그 나라가 지금 그들 가운데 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 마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습니다. 하늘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인데 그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서 다스리기 시작하였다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임하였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문자적으로 그것이 이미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것은 분명히 사단의 왕국이 괴멸되고 있고 거기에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현재적으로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그들 속에 현재 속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와서 사탄을 괴멸시키고 또 사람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복음이 전파되는 이 일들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그들 가운데 임했다는 겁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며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다윗과 같은 왕, 모세와 같은 지도자, 그분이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자신이라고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미 이 메시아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바리새인들에게는 예수님 자신을 공격한다면, 예수님 자신을 바리새인들이 공격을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공격하고 있고 죄를 짓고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바리새인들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는데 하나님의 다스리는 그 통치가 이루어졌는데 그것을 부정하고 그것을 멀리한다면 결국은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신 그 나라를 반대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에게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보겠지만 우리가 성령을 무시하고 성령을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죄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바로 그것을 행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후반 뒤에 가서 얘기합니다. 어쨌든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메시아로서 자신이 왕이고 자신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려줌과 동시에 이 바리새인들에겐 엄중한 경고를 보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네 번째 논고를 보십시오. 29절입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네 번째 논고는 뭐냐면 사탄의 능력보다 우월하다는 것이 전제되어야만 예수에게 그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사탄의 능력보다 훨씬 우월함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탄에게 해를 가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탄에 대한 승리가 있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전개된다는 조건을 말하고 있다는 점에서 세 번째 논거와 연관되어지고 연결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강한 자가 사탄인데, 사탄을 가리키는데 그들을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들을 빼앗아 오겠느냐 이 말이죠. 여기서 강탈한다라고 하는 <clears throat> 것은 빼앗아 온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다 빼앗아 오는 겁니다. 전쟁에서 또는 내란 중에서 그 모든 것을 다 빼앗아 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탈한다는 말은 약탈하되 완전히 털어가 버린 것을 얘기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 내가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는데 그 사람을, 그 강한 자를 결박을 시켜놓고 거기 가서 빼앗아 오는 거지. 그 강한 자를 전쟁에서 적군의 장수, 적군을 다 이겨놓고 빼앗아 오는 거지. 이기지 않고 어떻게 빼앗아 올 수 있겠느냐? 그 얘기거든요. 그 말은 예수께서 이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다스리고 있는 이 나라의 메시아로서 이 땅에 와서 사탄을 결박시켜 놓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가게 한다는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약탈이라는 표현을 썼고 강탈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clears throat> 이 말은 조금 강한 표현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사단의 역사를, 사단을 결박하지 않고는 성도들을 구원할 수 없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단보다 훨씬 강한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탄을 철저히 공격하고 또 그를 지배하고 가두어 두어서 그가 어떤 것들을 행한 것을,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가 우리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하나씩 빼앗아서, 하나씩 하나씩 빼앗아서 완전히 주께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 말씀이 바로 강탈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사단을 결박하고 이 예수께서 그 모든 것을 결박한대 내가 어떻게 귀신의 힘을 입어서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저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느냐? 바리새인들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바리새인들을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어떤 귀신을 쫓아내거나 사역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 아래서 그 귀신들을 결박하고 지배하고 그리고 사탄들이 지배하고 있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빼앗아서 원래의 상태로 돌려놓는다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30절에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구원자요 메시아이며 사탄의 권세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리고 사탄을 완전히 결박시키는 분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탄들이 잠시나마 활동하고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완전히 사탄의 나라는 망할 것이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성령에 의거하여 사는 사람들, 성령님의 힘을 힘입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